2025년 11월 14일 금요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였습니다. 장 초반에는 투자자들이 일부 기술주를 저가 매수하면서 반등세가 나타났지만 월가 전반에 신중론이 퍼지며 기술주 주도의 상승세는 점차 약화되었습니다. 이는 앞으로 대규모 경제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12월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한편 월스트리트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금요일 투자자들에게 저가 매수를 촉구했습니다. 22B 리서치의 데니스 디부셰어는 고객들에게 보낸 메모에서 펀더멘털이 탄탄한 종목이 조정받을 때 매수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팀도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니다라며 이번 조정은 연말까지 이어질 주요 랠리 전 마지막 매수 기회라고 강조했습니다. 4월 폭락 이후 시장 반등은 기업 실적과 금리 인하 기대, 그리고 AI 산업의 폭발적 성장 전망에 힘입어 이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이 두 가지 동력 모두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먼저 AI 관련 투자 심리가 눈에 띄게 약화됐습니다. 오라클의 최근 부진은 높은 기술주 valuation, 부채 조달 증가, 막대한 AI 설비 투자 계획에 대한 시장의 불안감을 증폭시켰습니다. 또한 오라클이 오픈 AI와 클라우드 계약 의존도가 높고 다른 hyperscaler 대비 현금 여력이 부족하다는 점도 부정적 요소로 지적되었습니다. 동시에 다수의 연준위원들이 12월 금리 인하에 회의적인 시각을 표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도 크게 후퇴했습니다. 스와프 시장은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50% 미만으로 낮춰잡았습니다. 에버코어의 크리슈나 구하는 12월 금리 인하를 둘러싼 내부 논쟁은 단순한 정책 토론을 넘어 연준 내부의 거버넌스 위기로 번질 위험이 있다. 이는 금리 인하 여부 이상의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대부분의 빅테크 기업 실적이 예상치에 부합하거나 상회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금리 전망의 불확실성이 긍정적인 실적을 상쇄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의 관심은 다음 주 수요일로 예정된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옵션 트레이더들은 엔비디아 주가가 실적 발표 후 6.2% 변동할 것을 가격에 반영하고 있으며 이는 1년 내 가장 높은 수준의 내재 변동성입니다. 캐피털닷컴의 카일 로다는 엔비디아의 실적은 시장과 AI 관련주 거래에 큰 시험대가 될 것이다. AI valuation에 대한 우려를 완화시키거나 혹은 상당히 부채질할 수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또한 다음 주에는 월마트와 타겟 같은 대형 유통업체들의 실적이 발표될 예정이어서 미국 경제의 핵심 동력인 소비자 지출 현황을 가늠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월가의 다른 전문가들도 현 상황을 신중하게 진단했습니다. 익스플로시브 옵션의 밥 랭은 반등 여력은 있지만 최근 저가 매수자들이 손해를 본 만큼 투자 심리가 회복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모건 스탠리의 다니엘 스켈리는 최근 조정은 기술주 붕괴와는 거리가 멀지만 기술주 전반에 대한 일종의 재평가가 진행 중일 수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2025년 11월 17일 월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연설은 23시 연준 윌리엄스 총재, 23시 30분 연준 제퍼슨 부의장, 03시 연준 카시카리 총재, 05시 35분 연준 월러 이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